자, 안녕하세요. 오늘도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. 여기 자리가 없는데 오늘 한가하네요. 일단 차가 개판입니다. 차가 개판. 아, 개판. <laughs> 정말로. 이거 어찌까. 오늘은 그냥 쭈꾸미 채비로 할게요. 쭈꾸미 채비. 저는 잘 물더라고요. 가끔 이제 이렇게 도래 두 개 갖고 단차, 황금 단차라 그러죠. 뽕도래 그 애기 맞춰갖고 그렇게 많이 하잖아요. 근데 저는 그냥 쭈꾸미 채비 하면 낙지도 잘 나오고 쭈꾸미도 잘 나오고 갑이도 붙고 좀 이렇게 해서 이 채비를 좀 선호를 하는데, 이게 좀 주위 분들이 어려운 채비라고 그러더라고요. 이게 갑이 잡기가 이 채비로. 근데 모르겠어요. 어차피 운칠기삼이 운칠기삼. 발판하기 딱 좋네. 누가 이거 작업하려고 갖고 온 거 그거 봐요. 아, 너무 춥다 근데. 아, 다 추워 추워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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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오자마자 한수 해보네. 와, 와, 오자마자 한수 했습니다. 와, 왔다. 역시 비가 와도 나올 놈들은 나와. 지금 이게 쭈꾸미 채비를 해도 나올 놈들은 다 나옵니다. 근데 저는 이렇게 쭈꾸미 채비가 더 편하더라고요. 어제 딱 이 자리에서 아무것도 못 잡고 철수를 했는데 또 오늘 바로 오자마자 그냥 첫 캐스팅에 나와주네.
아는 동생 온다고, 아는 동생이 낚시하러 오고 싶다고 해갖고 왔는데 지금 여기 이제 하려고, 여기서 하려고.
무대가 안 좋은데 오셨어요.
어저께도 왔어요.
이 날물 시간에요?
어저께는 아예 안 왔어요. 어저께는 아예 다들 못 잡더라고. 저 앞에서 한 마리 나오고 여기 옆에서 한 마리 나오고. 저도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내일 쉬는데 이제 일 봐야 돼서 이것저것 일부러 좀 다녀야 돼서 오늘 좀 늦게까지 하고 이제 좀 쉬려고요.
오늘 2시까지는 계시죠?
짱.
2, 3시?
그 정도가 있을 거예요. 근데 추워지면은 모르겠어요. 추워지면. 아, 이게 본 시즌 갑이 크기요.
아, 그러네.
봐봐.
쬐깐하네.
본 시즌 갑이 크기요.
그러네요.
야, 해팔에 있는 거 보니까는 좀 수온이 좀 높은갑다.
그러니까 해팔이 웬만하면 아니신데 있는 거 보니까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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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다. 야, 이거 뭐야?
쭈꾸미, 쭈꾸미.
뭐 쭈꾸미?
쭈꾸미, 쭈꾸미.
우와, 쭈꾸미 바가지. <laughs> 아씨, 내가 바가지 끌고 왔다. 야, 와, 난 갑인 줄 알았어. 아씨, <laughs> 환장 해먹었다. 아씨, 아니, 갑인 줄 알았어. 이씨. 와, 이거 완전히 <laughs> 살란 갑이 무게였는데, 씨. <laughs> 속았다. 와, 완전히 속았다. 씨. 집어등을 일단 좀 fishing 시켜놔야 될 것 같아. 와, 뭐 쓰레기장, 쓰레기장. 와, 차가 쓰레기장입니다. 와, 나 세진데 바람이. 비가 오는 틈을 타서 차 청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와, 이건 뭐 차가 쓰레기장 수준이네. 와, 이건 내가 봐도 너무한다. 거의 이 정도면 쓰레기장, 쓰레기장. 비가 올 동안에 이렇게 <laughs> 깔끔하게 청소를 했습니다. 나름대로 만족스럽게 지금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. 아우, 지금 도저히 비가 안 되겠어요. 감기 걸릴 것 같아서 차에서 넷플릭스나 좀 보면서 좀 시간을 때워야 될 것 같아요. 1시간에서 2시간 정도면 비가 그칠 것 같으니까 1시간만 있으면 간조거든요. 그러면 딱 비 그치고 들물 보고 낚시하면 될 것 같아요. 아따, 이제 비가 사실 한바탕 쏟아지고 지금 약간 줄었는데 그래도 오고 있어요.
아, 비가 이게 또 새벽까지 계속 잡혀있네요. 아예 많이 와버리면 그냥 철수해버릴 건데 깔짝깔짝 지금 이게 깔짝깔짝. 아이고, 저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네요. 와, 이 바람이 불어불면 이거 할 수가 없어서 손맛 보고 가십시오.
12시나 바다 가야 되겠습니다.
아, 도저히 추워가지고 못 하겠습니다.
나중에 또 뵙겠습니다.
아, 이제 좀 날씨 좋아지면 한번 또 올려고요. 아, 조금 아쉬워가지고 다시 왔는데, 아, 어디 보자. 개판이구나. 개판이야. 개판입니다. 지금 며칠 전에 잡자마자 비가 내려가지고 철수했잖아요. 좀 아쉬워갖고 다시 왔는데 자리가 딱 있네. 했던 자리 딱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. 오늘 사용할 로드는 시마노 XR 73MH대 그리고 24밴포드 2500번. 이게 작년에 이걸로 무늬를 많이 잡았죠. 꺼냈습니다. 이제 무늬 시즌이 돼서 이제 감각도 익힐 겸 써야 될 것 같아요. 짧은 빡대를 좋아해서 지금 거의 7피트대 위주로 좀 쓰고 있고요. 뽕돌은 4호. 저는 무조건 4호입니다. 뽕돌은 조금 때도 4호, 뭐 사리 때도 4호, 뭐 사리 때는 이제 거의 안 하는데 낚시를 거의 저는 4호, 그냥 딱 4호에 세팅이 돼 있어요, 제 몸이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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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어우씨, 쇠갑이다, 쇠갑. 에이, 쇠갑. 에이, 쇠갑. 마탱이도 없는 그 쇠갑. 쇠갑 이거 방생할게요. 아, 이게 마탱이도 없는데 이거. 이씨. 잘 가라 쇠갑아, 잘 가라. 아따, 그래도 오자마자 손맛을 봐서 좋네요. 쇠갑이라도. 지금 마탱이 없어갖고 저기 아마 거의 저 정도 사이즈가 다 큰 사이즈일 거예요. 저거보다 좀 더 큰 게 있긴 있는데 거의 저 정도면 큰 사이즈라고 봐도 될 것 같다. 요거 하나 드십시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요거 하나 드십시오. 가몬게.
패배자들끼리 먹는 거 아니죠?
예, 패배자의, 예, 그겁니다. 패배자의. 형님 요거 하나 드시겠습니까?
감사합니다.
아, 예. 이거 먹고 이제 한 마리씩 잡으면 돼요, 이제. 자, 터져가지고. 아, 이거 엄청 강력하네.
그죠?
이거 안 펴지겠네.
그러니까 그것만 폐지만 하면 참 좋을 텐데.
자, 왔다 왔다 왔다. 낙지 왔다. 아, 다리 하나 걸려 나온다.
나이스 나이스. 뭐요? 저번에 낙지 사이즈네.
와, 마씨.
이번에 그 사이즈. 아, 더 크다.
<laughs> 와, 한손 했다 이제. 약간치.
없어, 없어.
왜, 아니 이것도 낙지인데요. 이거라도 가져가야지. 씨.
딴 거 잡게 돼.
아니 이거라도 가져가야 돼요.
딴 거 잡게.
쇠갑이 약간 참만 나오고. 아, 나 지가 징그럽네. <laughs> 미안하다. 쭈꾸미야. 왔다. 낙지 왔다. 뭐요? 뭘 좀 이게, 씨. 아니 해초가 없네. 아, 나 씨. 포인트를 옮겨봤어요. 몇 번 던져보고 없으면 가야 될 것 같아요. 왔다! 왔습니다. 낙자. 아, 역시 낙자, 낙자. <laughs> 왔어요? 아, 이 시간에 낙지들이 나오네. 오, 축하드립니다.
조금인가.
낙지네, 낙지. 축하드립니다. 오, 크다, 사이즈. 와, 축하드립니다. <laughs>
겁나 빠르고.
왔다, 왔다. 이거 왔다. 근데 이거는 갑이 아닌 것 같은데.
낚시다.
아, 낙지. 아따, 크다, 커. 아니, 살 땡기더라고요. 살 땡기길래, 아, 갑이다 그랬는데, 씨, 무게가 영 시원치 않아요. <laughs> 씨. 아.
아우.
어우, 추워라.
한번 쉬셔야겠네요.
왜요?
눈이 많이 피곤해 보이.
예. 전 철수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, 도저히 피곤해서 낚시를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랜만에 낮새도록 낚시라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.